괜찮은, 아니, 별것 아닌 호텔이겠네.
이번엔 찢어줄게.
내게 집중해. 이리 오렴. 준비됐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등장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 정도는 돼야. 화려한 거리라도 속은 빈 경우가 많아. <laughs> 내게 집중해. 시선도 마음도 내 것이야.
노란색! 색을 바꿔볼까?
기죽으면 안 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떤 별이 빛날까요?
스포트라이트야.
길흉은 행성에 정해주죠.
뭘 봐?
아, 살긴 했는데.
학교 시절은 잊고 싶어.
아디나 너무 세다.
아무것도 없었으니까.
<laughs> 저거 못 이기겠는데요? 아디나가 1등해도 할 말 없어.
끄면 안 돼.
길흉은 행성에 정해주죠.
어떠니?
와, 지랄.
저리가! 내게 집중해.
빛에 비춰드리죠. 빛에
평범한 학교를 다녔지. 난 평범하지 않았지만.
균형과 불균형.
뭘 봐? <laughs> 아, 지쳤어. 아, 잔주름 생기겠네. 내게 집중해.
달의 장막이에요. 광환의 빛.
보라무나.
떨어지는 눈이요.
다에게 어울리는 빛이야.
별들은 어떻게 여길까요? 달은 변덕스럽죠.
살아, 살아, 살아.
곳으로 가렴. 나 같은 사람만.
잠시 후
Surprise, motherfucker.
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지랄.
특별해질 거야.
떨어지는 눈이요.
이미 특별하지만 더 그렇게 될 거라고.
불같은 용해가 보여요.
복수극을 준비하자.
이렇게 되는 거 너무.
달과 이어졌어요.
놀랐어? 뭘 봐?
불같은 용해가 보여요.
시선도 마음도 내 것이야.
별을 맞이하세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야, 타이밍.
해답.
적이 전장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기죽으면 안 돼.
준비해볼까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빛나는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줄이라고? 복수극을 준비하자.
빛이 나고 있어.
놀랐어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사람 만나지 말고. <laughs> 어떠니? 여긴 내 자리야. 좀 더 참아봐.
나 보라고.
내게 집중해. 샤워 가능할까? 모든 게 엉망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여긴 내 자리야. 그 생기겠네. 예전 모습이었다면 내게 좀 어울렸을지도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게 내 발명품이다.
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. 어떠니? 저리 가! 주연 등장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실이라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난 틀리지 않아.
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.
보다 평범한 길이네. 최악이. 그 사람들 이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. 마음이 아프네. 가혹한 운명의 화살을 참는 것이 고상한가. 이거 햄릿이야. 알아두렴. 언젠간 꼭 영광으로 알아도. 뭘 봐? 연기란 이런 거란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씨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쉽지만 일단은 참아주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야, 이게 이렇게 된다고. 아이솔 세다. 존나 세, 아이솔. 5kill이었구나. 이길 수 있을 줄 알았어. 어차피 갔어. 아, 나 근데 왜 3등이야? 공동 2등 시켜주던가, 러브샷 만들 거면. 왜 나는 3등이야? 어이가 없어.
이거 햄릿이야.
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.
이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. 마음이 아프네. 살아남으려면 뭐든 해야겠지. 넌 보지 마! 내게 집중해.
스포트라이트야! 귀여운 따분하지?
뭘 봐?
모두 빠져들게 될 거야.
끝까지 따라가줄게.
어떠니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연기 아니지? 아니, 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.
너무 대놓고 숨어있던 거 아닌가, 그거는. <laughs> 그거를 내가 당해줄 거라 생각했느냐.
좀
미스릴 신발 만듭시다, 이거는.
그래. 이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. 마음이 아프네.
일수, 이게 진정한 자유야.
내게 집중해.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. 뭘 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됐어.
끝이야. 스포트라이트야. 이게 나야. 내게 집중해. 여기란다. 눈부시지?
아이고, 뺏겼다, 씨.
바닷바람은 피부에 안 좋단다.
아니, 딱 저렇게 오냐? 타이밍이.
마음이 아프네.
먹고 싶은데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. 보라무나. 스포트라이트야. 이게 나야.
어때?
이해해달라고는 하지 않을게.
와, 씨, 먹었다.
마음. 그 사람들에게 노력은 날 배신하지 않아.
아, 바바라 절대 못 이길 것 같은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내 가치를 알아본 건가?
너무 아파요.
그 사람들에게 이걸 보여줘야 하는데. 밀크티를 마시고 싶은 곳이네. 비스킷을 푹 담가서. 카펫이란다. 뭘 봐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게.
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.
난 이런 거란다.
빠져, 일단 빠져.
아, 지쳤어. 아, 잔주름 생기겠네. 난 도망치지 않을 거야.
아, 그 출연 제의만 수락하지 않았어도 기죽으면 안 돼. 미안해. 난 살아야 할 이유가 있어. 웬만해선 들키지 않겠지? <laughs> 자기 관리는 배우의 의무란다. 그 사람들에게 이걸 보여줘야 하는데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기죽으면 안 돼. 내게 집중해.
잘 될 겁니다.
보려무나. 스포트라이트야. 뭘 봐? 정신 못
잘 될.
이겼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Wow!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내 무대는 잘 봤어?
승리했습니다.
사인은 다음에.
Wow, wow, wow. 1등! Good. 50점.